동민 엄마, 이 집 경매에 넘어간 금액이 당신 집 빚 갚고도 남아있다고 연락이 왔으니까 당신밖에는 그 돈을 수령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그 돈이라도 당신이 좀 찾아줬으면 좋겠다. 사건 번호가 2019 타경 53296이거든. 그럼 법원에 가가지고 당신 남은 금액을 이 동영상 보면은 꼭 찾아. 그 돈 뭐 나라에 줄 일이 없잖아. 쓸데없이. 아니면 연락을 한번 주던지 부탁한다.